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서구 청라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팔 평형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오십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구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에 분양면적은 삼십팔 평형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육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육천이백삼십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서구 청라동 청라 에스케이뷰 아파트 경매 물건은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가정역 생활권으로 해온 초, 중, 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청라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서구 청라동 아파트 경매 물건은 오백오 동 십이 층으로 대지권 십칠 점 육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일 평형, 분양면적 삼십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팔억 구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육억 이천삼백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구월 이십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육천이백삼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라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팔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칠억 팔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칠억 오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팔억 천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에스케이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구 개 동에 팔백칠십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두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 층 중 십이 층 삼십팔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에 설정된 경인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칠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개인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오억 오천삼백이십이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나 주거임차인의 전세보증금 삼천만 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세금 반환 채권 부존재 확인서도 제출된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현장 방문을 통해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청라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청라 에스케이뷰 삼십팔 평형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유월에 십 층이 칠억 오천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청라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팔 평형의 매물호가가 오백육 동 남서향 중간층이 구억 팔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청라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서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삼 퍼센트, 매각률은 육십 퍼센트, 경쟁률은 칠 점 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서구 청라 에스케이뷰 아파트 삼십팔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